네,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어, 어제 어, 녹화에서는 좀 옆으로 가지 않겠나, 큰 변동성이 있고 조금 옆으로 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저점을 깼습니다. 저점, 저점을 깼지만 어, 언급을 드리던 가격이죠. 요건 지금 바이낸스랑 바이비트랑 좀 다른데 어, 바이낸스 어, 기준으로 음, 넥라인을 지키고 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는 현재 넥라인을 지키고 있고 어제 여기서 지지를 어, 받고 좀 강하게 올렸습니다. 강하게 올렸고 어, 이 추세선은 이제 좀 신뢰도가 없죠. 좀 추세선이 씹히는 모양을 보이고 있고 어, 이런 부분 현재는 단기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 이후의 retest 과정인데 음, 좀 가파르죠. 추세선이 좀 가파르다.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좀 신뢰도가 좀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한번 돌파한 부분이고 여기서도 좀 씹히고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선, 이 추세선을 또 한번 새롭게 또 생성을 해볼 수가 있고, 음, 약세입니다. 약세. 어, 단기적으로 약세고 지금 현재 <clears throat> 네 시간 차트에 고점이 낮아지면서 이 저점이 깨졌기 때문에 어, 고점과 저점이 낮아졌다. 어, 지금 반등 자체가 이 고점을 넘길 확률보다는 도달하지 못하고 다시 떨어질 확률이 높다. 다우 이론적으로 일단은 네 시간 차트에 일단 추세는 하락 추세다. 현재 하락 추세고, 어, 단기 차트로 반등을 했습니다만은 어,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단기 차트로는 뭐 이런 W 패턴도 보이고 있기는 하, 하지만은 어, 여전히 네 시간 차트 좀 큰 차트로는 좀 하락 추세에 있다 라는 부분. 어, 네 시간 차트 볼벤이 하방으로 벌어지고 이탈 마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조금 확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현재는 아래로 좀 확장이 되는 모습이고 내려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넥라인 지지가 좀 강합니다. 지금 여러 번, 지금 한 세 번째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여기가 이탈된다면 지금 일봉상 칠이평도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와 있는데, 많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가, 어, 첫 번째 테스트긴 하지만, 어, 지금 눈으로 보이는 <clears throat> 오만 육백, 예, 오만 육백에 대한 부분 여러 번 지지를 받고 있는 부분이 이탈된다면, 어, 칠이평에서 지지받는다는 보장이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 번 지지받았던 곳이 좀 이탈된다면 좀 패닉셀로 좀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
어, 그렇게 현재는 보이고, 일 차적으로 어, 상승을 위해서는 어, 최소 네 시간 차트, 어, 최소 일단 한 시간 차트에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이 고점을 넘기는 모습이 일단 좀 필요하고, 음, 한 시간 차트의 상승 음, 추세, 한 시간 차트는 현재 W 패턴을 그리고 올렸죠. 저점을 지키면서, 저점을 살짝 지키면서 올렸는 부분이고, 한 시간 차트에 현재 직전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있다면 단기적으로 어, 저점이 올라가면서 고점이 올릴 수 있다. 어, 연쇄 반응으로 한 시간 차트가 네 시간 차트로 전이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위로는 일단은 오만 이천을 좀 넘기는 상승이 단기적으로는 좀 나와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현재 네 시간 차트로는 여전히 여전히 하락 추세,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점이 이탈되었다. 이 부분 오만 이천오백을 넘기는 상승이 나온다면 어, 추세가 반전된다 라고 어, 단기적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은 아직까지 혼조세다. 어, 옆으로 가고 있다. 크게 본다면 옆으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로 볼 때 옆으로, 지속적으로 옆으로 가고 있다. 아래 꼬리가 좀 달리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는데, 어, 이제는 더더욱 더 중요해졌다. 오만 육백이, 오만 육백이 더더욱 지, 어, 어, 중요해진 가격대로 어, 볼 수가 있다. 음, 이렇게 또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 어, 기간 횡보를 현재는 보이고 있다. 가격 조정보다는 어, 기간 조정. 오늘 어, 좀 이탈하지 않고 그냥 좀 옆으로만 좀 가준다면 어, 내일 또 일봉의 칠이평이 또 올라오겠죠. 내일쯤이면은 여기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어, 지지받을 가능성이 좀 더 있지 않겠나. 이평에 대한 지지력이 좀 생길 수 있는 가격대고, 여기 현재 위치에서 이탈된다면 중요 매물대이기 때문에 좀 패닉셀이 나오면서 이 칠이평도 이탈될 가능성이 좀 없지 않아 있지 않겠나. 요, 요런 부분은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약세를 현재는 좀 보이고 있다. 약세를 보이고 있다. 약세는 네 시간 차트는 일단은 하락 컨펌이 나 있는 상태고, 단기 차트로는 현재는 좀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 어, 단기적으로 오만 이천을 넘기는 상승이 일단 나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음, 가격 조정보다는 현재 횡보, 어, 기간 조정으로 옆으로 가는 모습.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음, <clears throat> 한 번 더 고점을 넘긴다면, 한 번 더 여기죠. 여기 오만 삼천을 넘기는 상승이 있다면, 어, 가격 조정이 시작되지 않겠나. 자리를 유지하면서 올리면, 어, 하락 다이버, 일봉상 하락 다이버, 어, 나올 가능성이 있다. <clears throat> 별 내용은 없습니다. 별 내용은 없고, 어, 뭐 이평 구조로 볼 때도 지금 혼조세, 지금 씹힙니다. 계속 발산 직전, 어제도 하락 발산 직전에 또 이렇게 또 올렸고, 지금 이평에 대한 부분 뭐 지역적으로 씹히고 있습니다. 네 시간 뭐 한 시간 혼조세다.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다. 옆으로 간다 라는 부분. 음, 음. 눈여겨봐야 될 가격대 단기 오만 이천, 어, 조금 더 높게 본다면 오만 이천오백, 일단 오만 이천오백을 올리면은 긍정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 어, 일단은 우선적으로 오만 이천 넘겨야 되고, 꼭 지켜야 될 가격대 오만 육백, 바이낸스 기준입니다. 바이낸스 기준 오만 육백, 이런 부분. 여기서 이탈된다면, 오늘 이탈된다면, 올라오기 전에, 이평이 올라오기 전에 이탈된다면 칠이평에서 지지받는다는, 어, 보장은 없다. 어, 중요하게, 에, 여러 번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패닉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부분. 어, 이십이 평도 지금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사만 팔천오백까지 올라와 있고, 음, 이탈된다면 이십이 평까지 열어둬야 된다. 어, 모르겠어요. 현재 방향성은. 음, 일단은, 음, 지킬 곳은 현재 간신히 지키고 있는 모습. 음, 그래 보입니다. 어, 이런 부분. 음, 이게 이 추세가 신뢰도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돌파하고 깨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부분이라서, 어, 개인적으로는 이거보다는 새로 형성되는, 어, 어떤 그런 추세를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추세가 좀 신뢰도가 있지 않겠나. 또 보조적으로 뭐 또 이런 거 하나 또 좀 더 볼 수도 있고, 음. 이게 맞겠죠. 어, 고점부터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 <clears throat> 수평적으로 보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오만 이천 일단 넘겨야 된다. 어. 저점이 올라가면서 고점이 올라간다. 단기 차트로, 한 시간 차트로, 어, 이제 단기 한 시간 차트, 어, 상승 컨펌이 나 있는 상태고, 여기를 올린다면 네 시간 차트까지 좀, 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되지 않겠나. 예.
단기적으로 여기 오만 이천 아래로 오만 육백 중요합니다. 음. 요게 이탈되면 좀 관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요거 이탈되는 동시에 관망이 필요하고 칠이평에서 지지받고 여기 올라오는 모습 보일 때 진입하는 게 맞지 싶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